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티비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를 분석해드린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음, 참, 각, 저기 뭐죠? 오늘 신라젠이 상장을 했잖아요. 어, 여기 십칠만의 개미들이 있었다라고 하는데 참 다행인 것 같고요. 오늘 참 불편한 뉴스를 봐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영상을 찍는데 참 많이 화가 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제가 유월달인가 요거 영상 찍어드린 건데요. 음, 우리나라 양도세 요거 폐지 요구하고 이런 것들이 다 실행이 돼야 된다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여기서 빨리 좀 됐, 됐으면 하는 게 상장사 대표하고 임원들 어, 자기 지분을 매도할 때 처분 계획을 사전 공시해 줘야 되는 거를 빨리 지금 어, 정책화 해가지고 했으면 좋겠고요. 현재는 그 이제 임원들이나 얘네들이 팔고 나서 오 일 이후에 공시를 하면 되거든요. 이런 것들은 정말 개미들한테 피눈물을 흘리게 만드는 겁니다. 이거 정말 안 좋고요. 또 여기에 보면은 상장사의 자회사를 물적 분할하는 제한 장치를 꼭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때도 뭐 인적 분할하고 물적 분할하고 설명을 드렸는데, 물적 분할은 정말 우리나라 우량 기업들을 장기 투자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물적 분할입니다. 조금만 올라갔다 보면 기업 괜찮아진다 그러면 물적 분할 해가지고 지-, 자기네들은 좋아지는데 이 투자한 사람들한테는 상당히 안 좋죠. 그래서 정말 안 좋은데요. 참 지금 보면은 제가 오늘 이런 뉴스도 봤어요. 카카오뱅크나 카카오페이에 자사주 매입을 한 사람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은 뭐 어떤 뉴스를 봤는데 팔억을 들고 있는 직원이 있는데 참 팔억 있는 것조차도 좀 대단하네요. 부럽기는 하는데 지금 그게 팔억 원의 자사주 매입을 한 게 지금 뭐 사억 원이 됐다. 이런 뉴스를 보-, 봤어요. 제가 참 한탄스럽더라고요. 참 보시면은 여러분들 차라리 카카오페이를 자사주 매입을 해가지고요. 어, 회사를 관둔 다음에 그거를 이득을 챙긴 사람들이 위너더라고요, 보니까는. 물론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이 팔억이나 뭐 사억 이거를 만약에 팔억을 투자해가지고 뭐 십억이 됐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지금 이 이득 봤을 때 퇴사를 하고 팔았으면 지금 현재 육억을 벌은 거잖아요, 지금. 참, 참 지, 아, 지금 상태로 보면은 십억이 있던 것이 지금 사억이 됐던 거잖아요. 참 이런 것들 보면은 참 안타깝습니다. 지금 거기에서 지금 직원들이 얼마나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대표나 임원들은 다 카카오페이 보시면 아시겠죠? 여러분들. 여기에서 뉴스가 나왔죠? 어, 카카오페이 임, 임원이나 대표들이 다 매도하고 도망갔다. 그 일하는 직원들은 뭡니까? 이건들은 참 너무 한탄스럽습니다. 정말 한탄스러운 거는요, 여러분들. 자, 예전에 제가 카카오에 대해서 삼월 십오일 보이시죠? 단기적인 투자는 유효하지만 장기 투자는 부정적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빠져나올 기회라고 여기에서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유월 십오일 날 또 말씀드렸죠. 카카오 저는 삼만 팔천 원까지 떨어질 것이다. 삼, 삼성전자도 오만 육천 원까지 떨어지고 오만 육천 원 이렇게 찍었다가 다시 들어올리면 다시 재차 깰 때는 오만 원까지 떨어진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삼성전자 보세요. 삼성전자요. 제가 여기에서 유월 여기 어딘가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오만 육천 원까지 떨어진다 그래서 오만 육천 원 찍고 그냥 왔죠. 그런 다음에 다시 재차 깨면은 오만 원까지 떨어진다 말씀드렸는데 거의 오만 이천 원 언저리까지 떨어진 다음에 다시 들어올렸죠. 이렇듯이 자기가 지지해줘야 될 자리를 지지해줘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지금 카카오요. 참 저는 화나는 기업입니다. 제가 이거를 투자해서 화나는 기업이 아니라요. 참 어떻게 보면은 나쁘게 얘기하면 사기예요, 사기. 여러분들 어, 카카오 이거를 투자하는 사람들한테 카카오 게임즈 상장한다고 해가지고 수혜를 받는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올리고, 그런 다음에 카카오뱅크 수혜를 받는다고 해가지고 상장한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주가를 올리고, 그런 다음에 카카오페이 뭐 올른다 이거 상장한다고 해서 또 이거 한번 올리고, 이거는 어, 주린이나 주식을 잘 모르는 사람들한테 정말 언론들이 정말 나쁘게 얘기하면 사기친 거예요. 사기친 거. 어떻게 물적 분할을 하는데 여러분들 이 카카오의 기업에 이 가치가 있는데 이걸 불-, 물적 분할 시켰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가치가 물론 얘네들 이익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음, 여기에 반영이 된다라고는 하지만은 분할됐잖아요. 그러면 얘의 가치는 떨어져 나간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러면 여기에 또 게임즈, 뭐 게임즈 떨어져 나갔죠. 페이 떨어져 나갔죠. 뱅크 떨어져 나갔잖아요. 그러면 얘의 주가는 말이 안 되는 거죠. 이게 떨어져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것 때문에 수혜를 받아서 오른다 하면서 계속 올렸잖아요. 진짜 주린이들한테 어떻게 보면 나쁘게 보면 거짓말 한 거잖아요. 거짓말. 참 말이 저 개인적으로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러면서 여기에 이렇게 떨어졌죠. 그러면서 여러분들한테 여기 요때쯤 제가, 제가 이때쯤에 제가 여기 채널을 개설을 했고요. 그러면서 여기에서 이제 카카오 한번 말씀드려, 단기적으로는 괜찮은데 여기 장기적으로는 조심하셔라 말씀드렸죠. 부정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빠져나와야 된다. 그래서 여기 이때 빠져나왔으면 좋았을 텐데요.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삼만 팔천 원까지 떨어진다 그랬죠. 삼만 팔천 원 여기 이 꼭대기 여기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요, 여기까지 떨어진다고 봅니다. 저는 이만 원대까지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장기적으로요. 조심스럽게 말씀드립니다. 저는 삼만 원대까지는 간다라고 보고요. 저는 이만 원대까지도 볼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조심하셔야 되고요. 어, 제가 오늘 왜 이렇게 열이 났냐면요. 참, 카카오 게임즈예요. 카카오 게임즈 뭐 지금 카카오 페이 뭐 이런 지금 참 여기에서 싸게 매수를 했다지만은 일 년 보유, 보호를 예수를 받잖아요. 지금, 지금 팔려고 해도 팔 수가 있나요? 지금 손실이 많아서 직원들이 여기에서 퇴사, 퇴사하고 이걸 파는 사람들이 위너였던 거, 위너였었던 것 같아요. 자, 카카오 게임즈는 그나마 괜찮아요. 여기에서 좀 올랐기 때문에. 자, 근데 카카오 게임즈요. 여기에서 이렇게 지금 하락 추세인데 참 여기에서 말도 안 되는 것이 오늘 시간에서 상한가거든요. 지금 상한가인데요. 이게 참 참 여기에서 쪼개기 상장 참 논란이잖아요. 자, 보시면은 오딘이라는 것 때문에 얘가 올랐어요. 올랐는데 라이온 하트 스튜디오가 자회사예요. 자회사인데 이거를 또 분할상 카카, 카카오에서 이렇게 떨어져 나온 거잖아요. 이렇게 떨어져 나온 거에서 또 여기에서 분할로 라이온 하트 스튜디오를 분할 상장을 한대요. 또 물적 분할을 한대잖아요. 아, 이건 너무 좀 진짜 너무한 것 같아요. 그러면 요거 믿고 투자한 사람들은 뭐예요? 그러면은 요것도 완전히 음, 기업 가치가 하락을 하는 거죠. 이걸 믿고 투자한 개미들은 뭡니까, 진짜. 그래서 지금 이걸 다행히 철회를 한다고 해서 이렇게 지금, 어, 상승을 하는데요. 저는 그렇습니다. 일단은 차트상으로만 보면은요, 얘는 일단 내일 뭐, 어, 상한가를 가야 되고 지금 보면은 그래야 되거든요. 하지만은 차트상으로 보면은요, 이거는 이제 기업 가치나 이런 거는 뭐 일단은 접어두고요. 차트상으로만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오만 원 언저리까지는 한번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내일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일단은 여기 매물대도 있고요. 사만 원대 매물대, 오만 원대 매물대, 육만 원대 매물대 있거든요. 내일 어디까지 올라가는지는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아무리 많이 상승을 한다 하더라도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사이에서는 한번 분할 매도 관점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기업 가치 뭐 어디까지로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차트상으로 보면 지금 이렇게 하락 추세잖아요. 지금 이 하락 추세가 있기 때문에 지금 금리 인상을 계속하게 되면은 기업들이 투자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얘는 새로운 모멘텀이 있어야지 상승을 하는데 그러지를 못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여기, 음, 여기 만약에 여기를 사만 원대를 뚫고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일단 아무리 많이 올라와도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사이에서는 분할 매도 관점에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기까지 올라갔으면 좋겠네요. 근데 만약에 여기를 못 올라가게 되면은 여기에서 그냥 삐쭉하고 끝날 수도 있어요.
삐쭉하고 끝날 수도 있는데, 일단은 저는 아무리 많이 여기에서 상한가를 간다 하더라도 오만 원에서 육만 원 근처에서는 한번 여기 매물대가 좀 많거든요. 여기서는 분할 매도 관점에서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조금 눌리는 뭐 형태를 보고 얘가 다시 이렇게 우상향하는 이게 보이, 지지하고 우상향하는 게 보인다라 그러면은 그 다음에 내, 나는 이거를 계속 매수해야 되겠다 그러면 이걸 매수하신 다음에 다음 파동 여기 육만 원에서 그 다음에 여기 칠만 원대까지 가는 요 파동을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다행히 얘는 지금 기업을 보면은 일단은 매출은 좀 상승을 하고 있어요. 상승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여기에 대한 평가는 어느 정도 상장 때 기대감이 있고 이렇게 여기에서 한번 반영이 됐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 좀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아무튼 얘는 한번 더 뭔가 새로운 게임을 개발하거나 모멘텀이 생겨야지 이렇게 하면서 다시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개인적으로는 여기 육만 원대까지는 그래도 가야지 어, 얘의 가치가 나온 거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아무튼 음, 요거 내일 요거 갖고 계신 분들은 잘 대응하셔서 어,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